다 먹었어? 왜 원샷 안 했어?
정수가 살살해줘.
안 돼. 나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
가끔 자제시켜줘. 아, 내가 좀 참을게.
아, 알았어.
아, 나 좀 정숙이랑 하는 거 좀 짜증나긴 하는데 아, 나 진짜 짜증나 진짜.
아니야, 앉아. 음료 섞어줄까?
응. 아, 나 아까도 소맥으로 달렸어.
얼마나 마셨어?
한 4잔?
4잔?
4, 5잔? 응.
많이 마셨네?
나 뭐 먹을까요, 주인? 뭐 먹을까요?
둘 다 먹어.
할게요.
둘 다 먹어.
나 뭐 먹을까요, 주인? 뭐 먹을까요?
둘 다 먹어.
할게요.
왠지 족발을 먹으면서 이제 일촉즉발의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자, 족발을 먹다가 이제 일촉즉발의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좋았다. 아, 이거 좋았다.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아, 멘트 너무 좋았어요.
아, 방금 너무 좋았다.
네.
나 뭐 먹을까요, 주인? 뭐 먹을까요?
둘 다 먹어.
할게요.
둘 다 먹어.
나 뭐 먹을까요, 주인? 뭐 먹을까요?
둘 다 먹어.
할게요.
둘 다 먹어.
얼마나 낮을 텐데.
자, 술 따나.
자,
체크한다.
맛을 봐.
아, 천천히, 천천히. 다 먹었어? 왜 원샷 안 했어?
대충 탄 거 같은데?
정수가 살살해줘.
안 돼.
안 해줘. 아까 욕 많이 했잖아.
아, 나 욕 안 했는데?
너 아니었나?
어, 나 한마디도 안 했는데?
너 아니야.
아니, 영식.
누구였지?
영식이 형 빨리 와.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욕이 아니야.
그럼 아까 뭐였어? 울분이었어?
욕이 아니라 다른 거라 그랬지.
다른 거?
어, 그런 말도 안 했는데? 나 말 자체를 안 했는데?
정숙이는 안 했어.
미안해. 내가 죽을 자리였어. 그럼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
어, 그냥 어?
언급은 했잖아. 언급은 했잖아.
언급은 했지.
아니, 이거 양쪽으로 한 번씩 앉으면 안 돼?
등지면 안 되니까.
아, 등지면 안 되니까. 그렇네.
왜 페이크야? 왜 이렇게 안 내려가?
내가 확인해봐라. 확인해봐라.
원샷 하자고? 오케이, 같이.
괜찮아?
아, 있어. 나 맥주 갖고.
이러면 이때?
와, 나 너무 무섭다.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피곤해. 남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기도 안 꺼냈는데 먼저 까여버린 느낌이라.
재훈이 레몬 소주 한번 먹어볼래? 레몬 소주.
이렇게 한번 원하는
저쪽으로 가래. <laughs> 저쪽으로 가래. <laughs> 야!
이렇게 한번 원하는 사람 있나? 바꿔 남녀.
내가 앉고 싶은데 앉을게.
어, 그래, 앉고 싶구나.
어?
현숙님 어디 갔어? 현숙님? 그거 하러 갔어요? 그거?
자러 간 거 같은데.
현숙님이랑 하기로 된 거예요.
뭐?
현숙님이랑 하기로 된 거예요.
어떻게 됐냐는
절대 대답할 사람이 아닌데 뭘 물어봅니까?
안 하죠.
현우님이
그러니까 결정을 한 거예요, 영수님 마음에.
결정?
아니, 최종 결정 말고 지금 현재의.
혼나고 있어 또?
왔네, 왔네. 일로 와, 잠깐, 일로 와. 잠깐, 내가 억울하면 좀.
아, 옥순 피한다.
했는데.
옥순 도망가.
일로 와봐.
잠깐.
아, 나 물어보고 있었어. 어떻게 오늘 데이트가 잘 됐나? 그럼.
현우님과 내일 또 이야기 나누기로 했어요.
그래서 내일의 선택은 남자일 거야.
그치?
아니, 그리고 막 손잡고 걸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 잡고 걷는데 아직 마음은 없는 건가?
어? 뭔 얘기야?
근데 내일 데이트 해보고. 근데 천천히 하라고 했어 내가.
아.
좀 살짝.
천천히 한다고 하기에는 둘이 왜 손을 잡았어?
그렇지, 잘한다.
근데 나는 그럴 생각이야. 막 no라고 하기 전까지는 그냥 최종 선택까지 갈 생각이.
오케이. 영수님도?
몰라, 하든지 말든지.
아. 그래, 언니는 언니 마음에 충실한 정말 멋진 여자야.
내가 지금은 하고 싶어.
내일 먹지 뭐. 여기 안 먹지도 않네. 먹지도 않네.
현우님 좀 걷고 오자. 걷고 바람이나 쐬자. 취하는데. 좀 걷자.
그래.
술도 깰 겸.
<laughs> 그랬어, 해롱아. 해롱이면 난 좋은데 해롱이로 돌아와.
해롱이 좋지.
사람들이 이제 확답을 받았냐 뭐 이런 게 궁금하니까.
뭐 얘기 나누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뭐 차에서 무슨 얘기 나눴어?
차에서 뭐 이제 반응이 별로 없어서 빨리빨리 없었으니까 실망한 사람들이. 사람은 너무 좋은데 그 사람이 하는 말들이 이제 그 시그널이 이 시그널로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거야. 나는 해석이 되는데 오빠 언어가 그 사람들은 해석이 안 되니까 이해를 못 하시니까 그런 거지. 아, 내가 그래서 아까 정숙이한테 좀 말실수를 했어. 욕이라고 그래가지고.
욕? 그건 뭐야?
그러니까 욕을 안 했어. 근데 내가 단어를 욕이라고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그런 거 오해 살 만한 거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
정숙. 와. 와, 여러분 방금 정숙이었는데 정숙이 속도가요. 시속 200km였습니다.
아, 저는 순간적으로 뭐 킥보드 타고 지나간 줄 알았어요.
쌩 지나갔어요. 네. 와.
와, 휘.
그래서 타이밍이 저러냐?
저 팔짱 낀 거 봤을 거야, 정숙은.
너무 봤죠.
봤지.
그래서 사과도 했어.
잘했네. 근데 아까 저기 여기 공용거실 갔는데 옥순님이 뭐 마음 정했어요? 뭐 현수님과 잘 됐다면서요? 뭐 아니 우리 둘이 나눈 대화인데 어디까지 또 소문이 퍼졌지?
아,
어떻게 옥순이 알지? 이런.
내가 그 차에서 내가 손잡고 걸었고
차에서?
손잡고 걸었고.
왜냐면 티내고 싶었어. 그럴 수 있잖아.
<laughs> 아, 그래서 차에 누구 있었는데?
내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다 있었어요.
다 있었죠.
싹 다, 싹 다.
차에 다 있었지.
다?
우리 차에 다 탔었지.
여성 멤버들이?
우리는 다 7명 다 타서 갔는데?
아, 남자는 두 차에 탔는데?
아, 나도 이거 묻고 싶은데 혹시 신경 쓰이니?
아니,
내가 다 거기 있는 데서 말해서?
아니, 약간 그거보다는 뭐 서로 생각하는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
오빠와 내가?
아니, 거기 있던 멤버들. 차에 있던 7명.
아,
그럴 순 있지. 의도와는 다르게. 근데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예. 본인이 신경 쓰이니까.
알았지? 아, 그래서 옥순이 물어봤구나.
신경은 내가 쓸게.
본인이 신경 쓰이니까 지금 여론이 어떤가, 민심이 어떤가. 예. 지금 여성들의 민심이 어떤지가 이제 본의 아니게 약간 잠깐만 이거 이러면은 이거 나한테 화살이 많이 날아올 것 같은데라는 이제
그죠.
에.
위기감이 오니까요. 예.
좀 힘들긴 했는데 되게 좋았어.
힘드니까 봐준다. 방금 발언은.
그랬어? 근데 다 있는 앞에서 그런 거는 가뜩이나 나는 미움받고 있는데 지금.
미움 안 받아.
미움 안 받아?
다 사람은 좋대.
아, 그래? 사람만 좋은 거지.
사람 좋은 게 얼마나 좋은 칭찬이야?
원래 사람은 좋은 거야. 그 뒤에가 문제 중요한 거지. 그렇지 뭐.
그렇지.
아, 취하긴 하는데 오늘 되게 그래도 나쁘지 않은 하루였던 것 같아.
응?
하루였던 것 같고.
그래요?
아까 정수님이 여기 있을 때 있잖아.
응. 응.
나한테 뭐 저기 따로 이야기 좀 나눌까 했는데 아니 이야기 나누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한 거야 갑자기.
응.
그래서 좀 당황했었어. 당황했는데 그냥 알겠다고 거기에 얘기하고.
응. 여기저기 거절당했네. <laughs> 여기저기 뻥 축구공이네.
그러니까 뭐 갑자기 우리는 여기까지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약간
똑같 데자뷰인가?
현숙님이 나한테 얘기한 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에 갑자기 여기까지래. 차에서 무슨 이야기가 오고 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물어본 거고. 근데 아니 무슨 얘기 오늘 신경 안 써.
아, 차에.
신경 안 쓰고 알고 싶지 않아.
알았어.
왜 막 휘몰아치는 건 거야?
근데 나는 뭔가 확답을 받지 않아도 어떤 시그널이나 그것만 봐도 아, 우리 사귀는 사이구나 그거를 받는 사람이야. 나는 남자 언어를 알아듣는 사람이고 아, 이 정도면은 나 이 사람 꺼내 라는 게 알아듣는 사람이라서 나는 더 했고 더 했고 나는 알아들은 거고 일반적인 여자들은 못 알아듣는데 그걸 그냥 여자들이 느끼기에는 가지고 놀아는구나 이라고 느낀다고.
나 뭐 한 게 없는데?
한 게 없으니까 문제인 거야.
나 뭐 한 게 없는데?
오빠 언어를 내가 해석할 줄 아니까 내가 위로를 적당히 해줄 수 있고 내가 적당히 오늘 미안해요 할 수 있었던 거고.
오늘? 그랬어?
그랬던 거야. 아, 언어를 알아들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도 없고.
고맙네 되게. 그래? 현숙님이 되게 그 자기 조절도 잘하고 뭐 상황이나 분위기도 보고 그리고 또 내 기분도 이해해주고 또 거기에 또 맞춰주고 이런 게 오늘 느껴져서 되게 좋았어. 되게 좋았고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정수님은 분명히 오늘 나랑 대화 나누기로 했는데 왜 됐다고 그만하자고 하고 그냥 토라져 가시더라고?
아, 왜냐면
분명히 나랑 대화 나누자고 했거든. 그 뒤에 시그널도 없었고 오늘 이제 선택 시간에 다른 사람을 선택했잖아. 난 충분히 이해돼. 그럴 수 있어. 근데 일방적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분명히 오늘 나랑 대화 나누기로 얘기를 했고.
살짝.
조금 모드 아니었나?
어?
조금 모드 아니었나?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모드가 바뀌지?
아니, 영숙 얘기 그렇게 많이 하고 나서 또 와가지고 또 정숙 얘기를 하니까.
미안해. 그런 의도는 없었고.
아, 정숙은 좀 거슬리는 거잖아.
거슬려?
응. 1순위였잖아. 내가 아니었다며. 난 당연히 나라고 생각해.
나 오늘 차였는데? 왜
아,
넌 엊그저께 나 날려버렸잖아.
내가 분명히 그거 설명했잖아. 내가
너 엊그저께 나 날려버렸잖아.
아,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오빠는 이거 하지 말하지 않으면 할 수는 있어.
너 오전까지 조고 난 다음에 지금 2시 반이거든? 모드 안 낮춰?
할 수 있는데 알았어.
빨리 모드 낮춰. 그래, 낮춰. 알았지?
아침은 몇 시죠?
아침 9시.
네. 9시?
응, 9시. 그래서 오늘 되게 좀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것 같아. 근데 그 안에 오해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런 거는 풀고 싶지만 굳이 솔직히 말할게. 내가 싫다는 분이 있다면 그거를 내가 굳이 풀 필요가 있을까? 나는 내 앞에 사람한테 집중하고 그리고 그분한테 잘할 시간도 부족한데 그런 느낌이야. 느낌이고 지금 내 옆에 누가 있냐? 뭐 없는 것 같아. 없고 형수님 있고 이제 내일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날이잖아. 최종 결정 전날이잖아.
네네네.
그래서 내일 내가 확실하게 얘기를 할게.
네.
그렇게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 그냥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
그게 이해해달라는 게 되게 부정적으로 느껴지네.
아니야. 명확히 얘기할게. 나는 너가 좋아.
아, 그래?
명확히 얘기할게. 나는 너가 좋아.
아, 그래?
너가 좋고 오늘 되게
내가 좋은데 왜 내가 이해해야 되지?
그러니까.
좀 더 그러니까 모르겠어. 오늘 너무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모든 걸 결정하기가 힘들어.
그럼 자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내일 확실하게 이야기할게.
내일 몇 시?
이야기하고.
아니, 왜냐면 그게 아니라 그게 점심쯤인지 저녁쯤인지는 얘기를 지금 하라는 거야.
근데 내일 일정을 모르잖아. 일정을 모르니까. 그러면은 6시 전까지.
6시 전까지? 알았어. 6시까지는 기다릴게.
알겠어.
알았어. 그게 명확해야 돼. 그래야지 알아듣고 애매하게 말하는 편이거든. 그거 내가 이제 조정해줄게. 나는 어떤 걸 좋아하는지 난 명확하게 얘기해.
명확하네.
입력값이 필요하구나.
우리 현숙이 명확하네.
그래서 내가 내일 6시 이전에 올게. 와서 이야기 나누자, 알았지?
알겠어요.
현수님 한 분이시고 지금은 적어도 내일 안에는 형수님한테 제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6일차 최종 선택 때 최종 선택을 하고 싶어요. 물론 인연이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이 여정의 끝을 맺고 싶어요.
와, 어떤 답변을 들려줄지 진짜 궁금하긴 하다.
기대됩니다. 내 영수의 답변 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와, 너무 궁금해요.